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제자님들. 자, 일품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육 페이지죠. 자, 삼십육 페이지 일품. 자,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알파 베타가 이제 복소수라고 주어졌네요. 얘가 지금 복소수입니다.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이제 P를요, 어, P를, 어, 어떤, 음, P를 어떤 복소수 알파와 그 켤레 복소수의 곱, 그리고 어떤 복소수 베타와 그 켤레 복소수의 어, 곱으로 주어졌네요. 알파 켤레 알파, 베타 켤레 베타라고 주어져 있고요. 이제 Q를 이제, 어허, 알파 베타 이제 알파 베타 이렇게 형태인데, 이제 베타에 한번 주고 알파에 한번 켤레를 준 이런 형태네요. 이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기역, 기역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랍니다. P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니은 Q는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다. <laughs> 디귿 아, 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 있어서 P는 Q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거는요, 어, 이제 수학을 조금 깊게 공부했으면, 그 일 단원을 좀 깊게 공부했으면 이제 바로 이제, 어, 기역하고 디귿이 답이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음, 조금 얘기, 아, 얘기 좀 쉽게 푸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다 설명할게요. 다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일반적으로 기역이 옳아, 옳은, 저, 옳은지 틀린지를 이제 판단하는 학생은 기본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어떤 복소수 알파와 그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항상 우리가 이제, 어, 영보다 크다는 걸 알고 있죠. 왜 그러냐면 이제 알파는 이제 A 플러스 비아이고 이제 켤레 알파를 이제 A 마이너스 비아이라고 했을 때, 뭐 선생님이 베타도 할까요? 베타는 이제 C 플러스 디아이라고 하고, 그럼 켤레 베타는 이제 C 마이너스 디아이가 이렇게 될 건데, 이제 알파와 켤레 알파를 곱하는 건 자체가 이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을 물어보고 있는 거니까 아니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죠. 실수의 제곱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어, 요걸 적지 않아도 여기 바로 나와야 된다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그렇게 봤을 때 이제 베타, 베타와 그 켤레 복소수를 곱했을 때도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P라는 이 문장을 봤을 때 이제 두 켤레 복소수의 곱, 두 켤레 복소수의 곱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제 어, 그 저것을 이제 어, 실수 부분, 허수 부분, 그러니까 A, B, C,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이런 꼴로 볼 수 있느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나와야 된답니다. 나와야 됩니다. 당연하게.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제 요 정도는 이제 알고 있죠. 어떤 복소수 이제 그쵸? 알파와 그 켤레 복소수 곱하면 얘가 이제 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음, 이 정도 뭐 크게 뭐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좋아요. 더 이상 뭐 아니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좀 있긴 있는데 또 막 해야 되는가 고민이 돼서 아 이렇게 할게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문제와 상관없이 요 세팅이 재밌는 세팅입니다. 왜 그러냐면 음, 이런 세팅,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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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식을 전개한 거죠. 이런 형태를 야이를 전개하면 어, 요 부분 요 부분이 합쳐서 나와요. 요거는 이제 예전 뭐 앞에서부터 강의를 보신 학생들은 알 거예요. 제가 이제 어, 그런 얘기를 많이 했, 해드렸었죠. 이제 알파 알파 베타 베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해가지고 켤레 하나씩 준 거 이렇게 앞에 강의 들을 보셨으면 알 거예요. 이런 것도 한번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으면 좋지 않나. 아, 왜 그런 얘기를 드렸냐면 이 디귿이 바로 참인 게 보여서 디귿부터 잠깐 때리면 어, 이, 디, 이 디귿이라는 것은 이제 어, P 마이너스 Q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증명하면 될 건데 이제 어, P라는 것이 이제 이게 저기 주어져 있죠. 어, 자, 알파 알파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게 베타 이렇게 켤레 베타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Q라는 것이 이제 어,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인데 알파에 하나 줬으면 베타에 하나 주는 이런 형태인데 얘가 이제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로 변, 변하는 형태죠. 이렇게 마이너스로 이제 변하는 형태인데 좀 어려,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켤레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어떤 복소수 알파 마이너스 베타와 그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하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죠. 굳이 묶지 않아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묶지 않아도 켤레 알파로 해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켤레 베타로 해가지고 켤레 베타로 해가지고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러면 마이너스 베타로 묶어버리면 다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될 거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묶으면 켤레 알파 마이너스 켤레 베타에서 알파 마이너스 통합하면 이런 식으로 되겠잖아요. 이제 그게 보여서 바로 참인 게 보인다 이거예요.
바로 참인다. 참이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제 참이, 기역 디귿이 이제 바로 참인 게 보이면 좋다 이거죠. 기역 디귿이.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뭐 수학을 잘해서 그런 게 항상 아니고, 이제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요 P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적을 때 문제 푸는, 그러니까 뭐 실전이면 빨리 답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지만, 실전이 아닌 연습의 시간일 때 너무 이런 것들을 생각 없이 문제만 푸는 데 집중하면 결국 그 시간이 지나도 그 수준에 멈춰버려요. 요 P라는 걸 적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적어줄 수 있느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Q라는 것을 우리가 적을 때 야이가 지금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적었을 때 야이가 영보다 크다 같다가 야이가 이항해 버렸을 때 바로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온다라는 걸 이제 우리가 알아달라는 얘기지 뭐 다른 어떤 것들이 아닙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증명해도 되고, 그리고 또 다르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오늘 또 요 한 문제 갖고 또 선생님이 또 길게 설명해 주네요. 자, 그리고 이제 요런 거를 또 이제 볼 때 이렇게 바로 거짓인 게 보여야 되는데, 어, 대부분 학생들은 이런 걸 뭐 반례로, 거짓은 반례로 무너뜨리는 게 맞죠. 거짓은 이제 반례, 참인 건 증명을 했듯이 거짓은 이제 안 되는 예를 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Q가 이제 영보다 크지 크지 않다는 건 뭐 너무나 쉽게 예를 들 수 있죠. 뭐 알파를 그냥 음수로 하나 예를 들어버리면 돼. 알파를 음수로 하나 들어버리고, 어, 이제 베타는 뭐 양수든 음수든, 베타도 양수로 해볼까요? 음수로 뭐 한번 해버리면, 이렇게 해버리면, 어, 베타는 양수로 해야겠네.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 해버리면 뭐 바로 안 되지 않나요? 또 이제 복소수라고 했지, 뭐 순허수, 뭐, 뭐 순허수가 아닌 허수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니까 뭐 어떤 예를 들어 상관없으니까, 실수든 허수든 상관없으니까 알파를 마이너스 이라고 하고, 아니 무슨 말이냐면 켤레 알파도 마이너스 이인 거고 켤레 베타도 이제 삼인 거니까, 또 예를 들면 어, 뭐 야이하고 야이 곱했을 때 음수, 또 야이하고 야이 곱했을 때 음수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지 않죠. 그러니까 뭐 금방 돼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어, 거짓인 게 바로 보이는데, 뭐 반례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어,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 공부하는 시기니까 어, 이 Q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연구를 해드리면, 어쨌든 이거 참이네, 참. 바로 참인 게 나와야 돼. 그래도 지금 바로 참인 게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요게 진짜 제일 아름다운 표현이고요. 어, 요 니은이라는 것은 이제, 어, 조금 이제 수학을 더 많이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문자로 봤을 때, 야이가 E, 이 Q만 보면 A, C, B, D 이렇게 되거든요.
어, 이에이씨, 이비디 해서 괄호를 펴놨게 i가 되고, 당연히 i가 영보다 크다는 같다는 걸 물어보고 있으니까 i가 이제 거짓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데, 어쨌든 이제 출제자는 Q by I인 게 보이냐, Q by I를 보일 수 있을까요? 그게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제 생각은 Q가 이제 이에이씨비디인 게 보이느냐, 그거를 이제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이 알파 항상 이런 것들을 선생님 이제까지 항상 가르칠 때 이렇게 가르쳤었죠. 알파 해주면 베타 해줘라 이렇게 가르쳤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켤레 알파라는 것을 보면 i가 지금 이제 A 마이너스 비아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베타는 이제 C 플러스 디아이죠. 이제 C 플러스 디아이고, 이제 알파라는 것은 i는 이제 A 플러스 비아이면 뒤에는 이제 C 마이너스 디아이 이걸 더한 건데, 여기서 이제 에이씨가 여기도 에이씨 그대로 있어요. 여기 있는 이제 어, 어 플러스 비디가 여기도 그냥 플러스 비디가 있죠. 당연히 있죠, 이제. 왜냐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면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이니까 형태가 똑같으니까 이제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 에이디아이는 여기서 없애버려요. 마이너스 에이디아이 이렇게 해서. B, 이게 마이너스 비씨아이는 플러스 비씨아이가 없애버려서 저게 지금 E, 에이씨, E, 비, 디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영보다 크다는 조건은 하나도 없죠. 선생님이 이제 영보다 크다는 조건을 얘를 무너뜨려, 무너뜨리기 위해서 A의 뭐 양수, C의 음수 이렇게 이제 대입해버린 거예요. 실수를 해서. 그래서 이제 i를 이제 E, 어, A, C, B, D라고 볼 수 있는 학생이 있느냐? 그러면 엄청나게 아름다운 거죠. 그 이제 제자님들에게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이제 어, 좋아요. 조금 더 할게요. 첫 번째 무슨 얘기냐면 요 기역으로 돌아와서 i를 어, 알파 알파는 영보다 크고 같고, 자, 베타 베타는 영보다 크나 같다. 요렇게 해서 P는 두 개 더한 건 영보다 크나 같다. 이것도 괜찮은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은 영보다 크나 같다. 요렇게 두 개의 문장으로 공부해달라는 얘기예요. 두 개의 문장으로. 그리고 이제 이것 역시도 그냥 반례로 이제 해도 되는데, 반례로 이제 해도 된다. 이거 반례로 해도 되지만 무슨 얘기냐면 뭐 알파를 이, 뭐 베타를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해서 반례로 무너뜨려도 되지만 그러지 말고 이제 알파, 이제 베타, 그리고 이제 알파 베타에서 하나는 주고 하나는 뒤에 주는 형태에서 야이가 이제 에이씨비디다, 이에이씨비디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좋다 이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선생님은 지금 두 배, 실수 부분을 두 배 해준 거고 허수 부분을 두 배 해준 거예요. 허수 부분을 두 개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 부분끼리 곱한 걸 두 배, 알파와 베타의 허수 부분에 이제 분을 곱한 거에 두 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이거. 그리고 이것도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제 어 얘기를 할 때 요거를 이제 아까 전에 이런 식으로 봤었죠. 이렇게 이제 뭐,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처리해도 되죠. 두 켤레 복소의 제곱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증명해도 되지만 뭐 저런 걸 다 알고 있다면 요거는 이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될 거고 이에이씨 어, 아 죄송해요. 이에이씨 어, 비디라는 걸 알고 있을 거니까 일로 이항하면 예쁘게 a 마이너스 c의 제곱 어, b 마이너스 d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겠죠. 실수의 제곱, 실수의 제곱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어도 선생님이 너무나 기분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 한 문제를 선생님이 좀 오래 설명한 것 같아요. 오래. 오래 설명할 가치가 충분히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선생님 이 한 문제는 아주 길게 설명할 이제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